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오늘 본문은 여섯째 나팔 재앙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하나님 앞 금제단에서 음성이 나오죠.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천사 넷을 놓아주라고 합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심판이 억제되어 왔었는데요. 이제 심판이 허용된 것입니다. 유브라데 강은 로마 제국의 동쪽 경계선이었습니다. 유브라데 강 건너에는 기마병으로 유명한 파르티아 제국이 있었는데요. 파르티아 제국은 로마와 몇 차례 전쟁을 하면서 승리를 했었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들에게 유대강으로 적이 쳐들어왔다는 것은 큰 공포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노선과 같은 유브라데 강에 천사 넷이 놓여졌고 그들이 이억의 마병대를 지휘한다고 합니다. 십오 절에는 네 천사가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라고 하는데요. 그들이 그렇게 많은 수의 사람을 죽일 수 있었던 것은 엄청난 수의 마병대가 있었기 때문이죠. 고대 세계에서 마병대는 오늘날의 전차 부대와 같습니다. 이억의 마병대는 이억의 전차 부대라는 것인데요. 당시 로마 제국 전체 인구가 오천만 명 정도 되는 것을 감안해보면 이억은 상상 이상의 엄청난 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여섯째 나팔 재앙으로 인해 나타난 엄청난 수의 마병대와 그로 인해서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말들의 입에서는 불과 유황과 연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불과 유황과 연기는 구약에서 심판의 상징으로 자주 언급되었죠. 불과 유황과 연기는 단순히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서 사람들을 죽이는 전쟁의 무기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류가 전쟁사를 보면 칼과 창과 활로 하는 전쟁에서 화약으로 인한 대량 살상 무기가 등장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으로 일천만 명이 사망했고 이 차 세계대전으로 육천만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각종 전쟁과 폭탄, 전차, 군함, 이 모든 것들은 여섯째 나팔 심판의 말들이 입에서 뿜어내는 불과 유황과 연기를 상기시켜줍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여섯째 나팔 심판은 대량 살상 무기를 동반한 전쟁의 끔찍한 재앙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미 여섯째 나팔 심판 중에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자들이 회개하기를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인간들의 끝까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교만과 고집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남은 자들에게 끝까지 회개할 것을 요청하십니다. 회개만이 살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전쟁은 국가와 국가 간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삶에도 이역의 마병대와 같이 나를 완전히 전멸시킬 것 같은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와 같은 전쟁의 사건에서 이십 절 이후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더 완악하고 완고해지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힘든 시간이 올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인내하는지, 아니면 끝까지 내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하나님이 아닌 주술과 같은 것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 재앙이라고 하는 말은 아직 기회가 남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회개의 자리로 돌아올 것을 요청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회개할 기회를 놓쳐서 더 큰 심판의 사건을 만난 적은 없습니까? 이역의 마병대와 같은 사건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 사건에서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아니면 나 자신이나 다른 것을 의지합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여섯 번째 나팔의 재앙이 이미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고백합니다. 수많은 대량 살상 무기로 인한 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는 이런 전쟁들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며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그런 가운데서 더 완고해지고 완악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겸손하게 회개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삶 가운데 이역의 마병대와 같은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큰 사건을 만날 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길 원합니다. 더 완고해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찾고 찾으며 회개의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